야, 너네 천구백사십삼 뭐 김태현이나 최혜성부터 해서 뭐 우화성도 그렇고 너네는 송대익한테 무릎 꿇고 진짜 감사하다 절해라. 어? 송대익이 다 만들어놨다. 이런 댓글들이 좀 많더라고요. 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잖아. 아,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나 왜 이렇게 섹시하냐고요? 감사합니다. 코 왜 이렇게 끄냐고요? 그래요? 민영이 이쁘냐고요? 민영이 이뻐요. 승민님 코 몇 센치예요 하는데 재보질 않아서 모르겠어요. 나가 뒤지라고요? 너부터 뒤지면 내가 뒤질게. 호날두 메시. 아, 저 메시요. 홍등 승배님 대행이 대행으로 간 이유가 안산 친구들과 관계 때문이라 소문이 돌던데 제발 이거 카더라 믿지 마세요. 카더라 통신은 믿으면 밑도 끝도 없어요. 저희 대익이랑 연락도 자주 하고 저 괜찮아요. 근데 무슨 대익이랑 그 사이가 안 좋아졌다는 얘기가 많던데 절대 아니에요. 키요 저 백팔십. 승비 오빠 잘생겼어요. 고마워요. 네. 형 손 야해요 하는데 얼굴 왜 그래요 하는데 어 진지하게 형님은 몇 살 때 결혼하고 싶어요? 서른 살, 서른한 살. 여자친구 있나요? 없습니다. 대익 방송보다 승비 방송이 더 재밌네. 아이, 고마워요. 그건 맞아요. 네. 크리스마스 때 뭐해요? 그러니까 고민 중이에요. 뭐 할까? 발 사이즈 몇이냐고? 이백육십. 오빠랑 연락하고 싶다고요? 근데 아이디 왜 송, 송대익 짱짱맨이에요? 아이디부터 바꾸고 오세요. 안산팸 실제로도 많이 장난으로 싸우나요? 싸우는 건 진짜 일도 없어요. 뭐 그냥 말다툼 정도는 있었는데 뭐 싸운 적은 거의 없고요. 장난, 서로 장난치기 바빠요. 서로 까내기 바빠요. 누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냐고요? 남자가 보든 여자가 보든 태현이가 잘생겼다고 생각해요. 최치원 빼고는 다 잘생겼다고 생각해요. 치원은 솔직히 그냥 진짜 못생겼어요, 그냥. 근데 그 새끼가 저한테 막 어우 존나 못생겼네 이러잖아요? 다른 애들은 몰라도 최치원이 그런 말하면 기분이 상당히 더러워요. 내가 지는 한은 있어도 그냥 죽방 한 대 치고 싶은 느낌이에요. 네. 둘이 합치면 도라르망 같다고요? 형 게임 뭐뭐해요? 이러는데 파트랑 배그요. 말싸움 누가 제일 잘하는데 말싸움이요? 음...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다 그냥 개념이 없어요. 뭐 이거 나쁜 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러잖아. 무논리를 이길 순 없다고요. 다 무논리예요 그냥. 네. 이상형 키요? 저는 한 백육십오. 새끼 있는 여자, 부끄러움이 많은 여자. 좀 새끼 있는 여자? 뽀뽀 대 키스 하는데 저는 키스요. 버벅해달라고요? 계속 버벅해달라는 말이 많네. 보삼 보삼 백. 천구백사십삼이 유명해진 게 대익이 관여도 있지 있지만 애들이 열심히 해온 것도 있잖아요. 이번에 그 우화성 영상 중에 그 수원 인계동에서 그 차 찍은 거 알죠? 차 리뷰 같이 막 아벤타, 그 람보르기니, 벤틀리 뭐 그 영상이 많이 이제 페북이든 이제 유튜브에서든 다 잘 되고 이슈가 됐었어요.
이번엔 유독 그 영상에 댓글들이 좀 많이 저렇게 깨끗 클린하진 않더라고요. 야, 너네 천구백사십삼 뭐 김태현이나 최혜성부터 해서 뭐 우화성도 그렇고 너네는 송대익한테 무릎 꿇고 진짜 감사하다 절해라. 어? 송대익이 다 만들어놨다. 이런 댓글들이 좀 많더라고요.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당연히 대익이 때문에 천구백사십삼이든 나든 우화성이든 유튜브를 할 수 있게 되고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우리도 대익이한테 도움을 줬다고 생각을 해. 서로 피드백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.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같은 경우는 군 전역하자마자 알바생 때부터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왔던, 올라와서 지금까지 왔단 말이야. 그 지금도 말했지만 말이 대표인 거고 차가 좋은 거지 지네 차 다 잘 타지도 못하고 맨날 뭐 케이티엑스 타거나 하고 하루 왼종일 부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이렇게 살아요. 보는 사람마다 시선이야 다르겠지, 선입견이야 다르고 다른가는 건 알겠는데 진짜 저희도 그만큼 노력할, 노력을 하려 하고 보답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안 좋게만 생각 안 해주시면. 네, 당연히 대익이 도움이 크죠. 대익이 워낙 우리 좀 가게 나 노네임도 그랬고 천구백사십삼도 그렇고 우리 진짜 많이 밀어주려 했고 우리를 지금까지 끌어올린 것도 대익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대익이가 끌어올려준 만큼 저희도 또 노력을 해와서 여기까지 왔다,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. 네. 치원이 원래 직업이 뭐였냐고요? 내가 말 안 했나? 원래 치원이 저랑 같이 방송하는 거였었어요. 여러분 알아요? 치오알 배 이건데 치와배 이렇게 해서 원래는 나랑 치원이 이거 방송 같이 하기로 했었어.